페어웨이는 잔디를 짧게 깎아 볼이 잘 떠있도록 만들어 놓은 곳이며 러프는 그 옆에 풀을 깎지 않고 길게 자라도록 하여 볼이 그곳에 떨어지면 풀 속에 묻혀 볼을 쳐내기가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러프의 종류에 따라 깊은 러프도 있고 풀이 짧은 러프도 있는데 어떤 러프가 됐던 러프에서는 볼만 쳐내려고 하면 안 되고 풀과 함께 풀을 잘라 쳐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깊은 러프에서는 볼을 쳐내기가 힘들어 채의 로프트각이 높은 채로 쳐내야 하며 이때 손목의 힘이 세어야 하며 강한 임팩트를 필요로 합니다. 강한 임팩트와 강한 손목이 필요하며 임팩트의 순간 몸이 볼 뒤에 있어야 볼이 잘 빠져나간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